약.
아니 왜 디바 권총으로 바뀌지?
저거 저거 저기는.
아 지환아 그만 좀 쏴.
얘들아 우리 빨리 가야 돼.
이거 많이 본 맵이다.
저거 다 약기도 지금 저거 빵제에 나오는 약기야. 프로스트리트.
여기 잠시만, 저 딸기병 걸렸거든요? 같이 가요. 와, 이 상남자들 전기톱 절대 안 되네.
바로 게이 한 명 등장.
파이프밤.
전 죽었어요 제가.
얼마나 재밌어. 지환아 어디 있어?
나 어디 사냐고?
어, 아니 어디 있어? 나 내가 너 전기톱 맛 좀 보여주려고.
강남구청역 살아요
엘리베이터 빨리 내려와줘. 나 내려갈래. 빨리 내려가게 해줘.
나 내려갈래. 이거 너무 많이
전기톱 찍다가 피 다 빠졌잖아.
아니 빨리 내려가. 그래.
아 heal pack 맛있다.
잘하는 짓이다. 저리 가.
나의 전기톱을 할까?
아니 사이코패스인가 이거?
아니 그 형 열매 떨어져요. 왜 그래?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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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아이고.
불장난 못 참지.
아이 주한이 형이 불장난을 쳐버렸네요.
지환이 진짜 불장난해야겠다.
내 집에 불장난 한다고? 방화야 미친놈아.
그건 범죄예요.
수민이가 좀 범죄자긴 하지.
음, 말랑말랑 저탱이.
내 내 내 내 내 heal kit 어- 내 heal kit 어디가?
언니 heal kit 없었어. 아 바닥에 있는 거? 거기 있잖아.
어.
좀비 아래.
어, 나 안 보임. 어 보인다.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음, 뽀잉 뽀잉 오빠이.
죽이고 싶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뽀잉 뽀잉 오빠이.
자 가볼까요?
Let's go.
말랑말랑 저탱이.
뭐라고요?
아이씨가 많이 졸린가 보다.
정말 천박하군.
정환이가 많이 아파요. 나 heal kit이 나오지 않으면 죽어버릴 거야.
아, 승현 씨 죽는 건가요?
고정된 지역이잖아.
까비.
무조건 나오는 지역이라 하기 한.
어.
이게 또 정배면은 에이케이 사십칠인데 또 정배하기가 싫, 하고 싶지가 않네.
아 그냥 정배해요 그냥 좀.
난 정배할래.
어 에이케이 사십칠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에이케이 사십칠에 레이저 포인트 완벽해.
레이저 포인트. 그거 준비 좀 하시고.
정배 안 해야지.
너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어딘지 알겠지?
어.
리얼 크크.
야, 알람 기계까지 부셨나?
만나면 반갑다고 화염병.
음, 나이스.
아니 어떤 탱크가 여기서 나와요? 죽고 싶어서 환장했나? 이건 뭐야?
아니 피터 허접이네.
어, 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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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파.
아니 좀비가 몰려온다는데 이거 그냥 들어오는 게 낫지 않나?
아, 이거 다 안으로 들어갈래.
탱크가 으르렁거린다. 방금 잘못 봤나?
어? 아니 문 닫은 거 레전드네.
방금 내가 잘못 봤나?
문 닫는 거 실화야?
일단 제가 안 닫았어요.
일단 내가 닫았어.
아니, 아니.
안 봐도 아님 진짜.
여러분.
저리가 나좀 떨어져.
살짝 조시되었을지도?
아, 아 벽에 벽에 꼈어. 아이 망할.
살짝 조시되었을지도? 어?
이지환!
아니 너가 딱 탱크 앞을 막았어.
아니 벽에 날아가고 스턴 상태인데 어떻게 그거를.
오, 씨. 아니 기둥 뒤에 있었는데 이걸 맞춰? 너 공방 유저지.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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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부머.
당연히 뒤치기 당하고.
어? 위, 위치 썼다.
어?
지원이 형 위치 썼다. 난 봤다.
아, 너, 너가 너가 껴 미친다.
아,
악, 악광 악강보 악강보.
강보.
아따, 지원이 형이 위치 헤드 갈겼다.
아우, 몰라.
아, 나 죽어.
아, 왜 나야?
아, 그냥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안
수민아.
야,
죽었는데?
뭐?
야! 야, 이자 진짜.
다시부터 그럴 거야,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말을 이쁘게 해야지.
서로 한 발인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 미친 새끼인가?
리얼.
<laughs> 자, 이제 누가 이겼지?
아니 뭐야 저 사람들.
난 잘 모르겠어.
우리 들어갈까?
빨리 살려봐. 우리 이제 거의 다 왔단 말이야.
빨리 좀 와주실래요?
아, 우리 갈라 한참 남았는데?
사람들 진짜.
나 화면이 하얘.
하예? 화이트 구나.
이번에 좀 평온하게 지나가나?
아이고.
그럴 리가 없지, 씨발. 아이, 뭐야, 이거!
아이고, 뭐야, 이거.
살려줘! 근데 나 불은 지르고 와서 괜찮은 것 같아. 아이, 미친! 나 씨씨 연계 당했어. 아이, 미친! 이 뭐야, 이 카오스급 씨씨 연계.
어, 뭐야, 이거. 뭔가 나,
정면에 탱커 있어요. 혹시 내 앞에 폭탄 던진 사람 누군가요?
탱크 어디 갔어?
아! 나한테 불 질렀어!
아, 누가 나한테 불 질렀어.
나 죽어. 이거 누구야?
자, 이번 판은 망했어요.
화염병 누구야? 나 죽었어.
이번 판은 망했어요.
화염병 누구야?
저요.
뭐야?
가자.
승현이가 나한테 칼질해서 피 일 남았어.
저는 칼이 없는데요?
아, 나 살려줘!
왜요?
어우, 씨. 이거 돌릴게. 운전 시작할게.
얘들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슈퍼님 운전하십니다.
그 수민이 형 거기다가 그거 뿌렸는데 굳이 거기서 싸우시는 이유가 있나요?
무슨 혹시 바보야?
아니 왜 거기서 싸우세요 도대체?
아니 니네가 니네가 날 피를 일로 만들었다니까?
아, 나 김수민 살리다 죽었어. 차저한테 물렸어. 살려줘. 나 살려줘.
아무도 안 살려주는데.
나도 죽었다 이거.
나 죽었어. 살려줘.
아무도 찾아 안 봐주고.
아니 아무리 봐도 승현이가 날 피를 일로 만들었다니까?
애초에 저는 칼이 없어요 형.
아니 칼 말고 아무튼. 아니, 에스컬레이터 앞에서 갑자기 피가 일이 돼 있어.
아니, 거기 되게 안전한 안전한 곳이었는데 그랬다고?
맞은 적이 없는데 좀비한테.
도윤아, 근데 나 너랑 나만 남았는데 나, 나 버리고 가는 거 맞아, 도윤아?
아니, 나 승현이 형 살리려고 했는데 너무 딸피라서 가다가
근데 나 그거 있어. 나 일단 나 살려봐. 나 그거 있어.
가다가 죽어버렸어.
좋아. 이 녀석들 힐 키트은 있나? 있다. 이거 요거 요거 누구야?
어, 내 탱크 하나 있어.
이거 수민이야? 아니야, 나 승현이 살릴래.
어.
너무
일어나라. 나 수민이 힐 키트 먹으러 갈게.
어우, 아 이러면 피 오십이구나.
야, 레아 무한으로 즐기네.
너무.
수민이 소모품 취급인데.
아니, 근데 도대체 왜 뭐 어떤 일이 있었길래 피가 <laughs>
아니 아니 그 실내에서 나오자마자 피가 일이 됐다니까?
아니, 그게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제가 작정하고 쏘지 않는 이상 그렇게 되진 않아요 형.
맞아요.
아 작정하고 쐈나 보지 그럼.
아니 정말 너무하네.
지환아, 이거 녹화하고 있니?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니, 이 녀석, 이 녀석, 이 짜키 녀석 이거 졸, 졸라 잘 피해.
어, 무빙을 좀 무빙을 좀 치는데 자키가.
지환아, 이거 녹화하고 있어?
네.
진상, 진상 규명을 요청합니다.